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돈을 향한 말초적 신경을 인정하라. 경제적 본능. 저는 CBS 윤지나 기자입니다. 오늘은 비관론과 낙관론이 무섭게 공존하는 미국 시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국장의 뿔난 개미들이 미장으로 건너간 게 햇수로 한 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고점 같지만 계속 오르고 있는 미장. 2025년 올해도 배신하지 않을까요? 돌다리를 두들겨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김학균 신영증권 리서치센터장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약간 좀 불안하지만 가격이 참 싸. 이런 국장, 국내 주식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반대로 미국 주식은 아, 이거 계속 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라고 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너무 비싸.
네. 네, 많이 올랐죠.
그러면 비싼데도 한번 올라타봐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 센터장님을 모셨어요.
예. 네. 네.
그죠?
<laughs> 예.
그 두 개의 리스크, 두 개 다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싼 쪽에 베팅한 사람은 그게 계속 싸지고 비싼 쪽에 베팅한 사람은 더 올라가는 게 지난 뭐 한 2년 정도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그 2년 정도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이거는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센터장님의 오랜 경험과 그 정량 평가에 따르면 이것은 그 당시 상황을 가지고 시장을 그대로 이해하면 바이어스가 생긴다.
네.
라는 말씀도 해주셨어요.
그럼요. 우리가 주식이라고 하는 자산 혹은 투자 자산이 가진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올라가면 사고 싶어요. 우리가 냉장고 같은 내구재는 바겐세일 할 때 사잖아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냉장고나 자동차와 같은 내구재는 우리가 그걸 씀으로써 누리는 소비자로서의 효용이 정해져 있어요. 그건 엔지니어가 설계한 것 이상의 효용을 누릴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는 미래에 대한 전망을 하는 것이고요. 그 전망은 극단적으로 지금 검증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건 이론적으로 그 기업이 벌어들일 미래 현금흐름의 뭐 현재 가치 이런 얘기 하는데 이 기업이 돈을 어떻게 많이 벌지는 내가 어떤 견해를 가질 수 있을 따름이지 그 견해를 미래에 대한 전망이 지금 검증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점쟁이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행동은 불확실한 걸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 혹은 내가 경험한 가까운 과거가 미래에도 지속이 될 거라고 믿는 편향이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는 건 더 올라갈 것 같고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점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전 이거를 뭐 탐욕이라고 부르고 싶진 않고요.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시기심 같은 건 있는 것 같아요. 이 찰스 킨들버그라고 하는 경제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내 친구가 돈을 버는 것을 지켜보는 것보다 나의 분별력을 흐리게 하는 일은 없다.
또 2년 전에 돌아가신 찰리 멍거도 나보다 IQ가 30 정도 떨어지는 사람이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걸 지켜보는 건 매우 힘든 일이다.
음. 음.
그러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 때는 아이 뭐 있더라도 한쪽에 돈을 계속 벌게 되면 아, 나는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그쪽으로 돈이 가는 게 그 인지적인 메커니즘이고 그러면서 버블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신문을 보면 뭐 미디어를 보면 전 세계 투자자가 지금 미국으로 간다라고 하는 게 저는 그런 어떤 미국이 좋은 것도 당연히 있고 어떤 그런 심리적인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측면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음. <laughs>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음음. 미국이 실제로 AI나 뭐 첨단 테크와 관련해서 압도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는 건 팩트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하신 그 인지적인 어떤 효과, 주식의 어떤 특이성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로 그 리더십 대비 많이 돈을 투자하고 많은 기대를 갖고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세요?
저는 지금 우리가 뭐 미국의 기업들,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성장할 거다라고 하는 기대는 안 틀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음.
그 기업들은 굉장히 훌륭한 기업들이에요.
성장한다. 음. 음.
또 그거를 치고 나올 수 있는 미국 이외의 기업들도 찾기가 힘든데, 근데 우리가 지금 그 AI 이전에 아주 큰 주식시장에 장이 섰던 게 이제 닷컴, 인터넷이 부각이 될 때 소위 뭐 지나고 났더니 이제 닷컴 버블이라고 부르는데요.
음흠. 음.
닷컴 버블 때 주식을 샀던 사람들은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뭐 한 1999년, 2000년 초 정도로 되돌아가 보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손편지도 안 쓰고 이메일로 편지 쓰고 또 음악도 인터넷에서 듣고 쇼핑도 컴퓨터에서 할 거야 라는 꿈을 꿨죠.
음.
근데 그 판단은 맞았어요.
음.
우리가 지금 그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때 닷컴 버블 때 그 세상의 주역이 될 거라고 봤던 기업들이 야후고 엠파스고 라이코스였어요.
라이코스 정말 오랜만이네요.
네. 이 생태계는 그 구글이 장악을 했잖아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게 변하더라도 지금 있는 이 기업이 그 변한 세상의 주역이 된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음. 아. 네. 음.
근데 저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미국식 자본주의가 돌아가는 메커니즘이라고 보는데, 그럼 그 당시에 야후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망하려고 투자한 거 아니고요.
음흠.
최선의 의사결정을 했고 했는데 안 된 거예요.
음. 음흠.
그러면은 야후나 엠파스로 돈이 가는 그런 흐름이 지금 인터넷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는 구글에겐 도움이 안 됐냐?
네. 음.
아니에요.
음흠.
어떤 기업이 그 미래의 주역이 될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신산업이 크는 메커니즘은 그 산업으로 포괄적으로 돈이 막 가야 돼요.
아.
그래서 망하는 것도 나오고 흥한 몇 개 기업이 생태계를 바꾸는 거니까 야후나 엠파스로 가는 그런 닷컴에 대한 낙관론이 없었다 그러면 뭐 구글로 돈이 안 갔을 거예요.
네. 어허.
어떻게 보면 버블은 필요악이에요.
어허. 음.
그렇기 때문에 산업이 그대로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이 기업이 미래에도 주역이 된다는 보장이 없다는 걸 생각하셔야 되고, 근데 지금의 소위 말하는 미국의 Magnificent Seven 이런 것들은 조금 그때 닷컴 버블 때 우리가 뭐 야후나 그 당시 비교해 보면 훨씬 압도적인 것 같아요.
네. 그때 봤던 기업들과 압도적이라는 의미가 규모 말씀이신가요? 아니면 기술력 말씀하시는 건가요?
규모 및 기술력 및 시장에서의 지위.
아하.
그럼 상대적으로 저는 야후를 사는 것보다는 엔비디아 같은 기업을 사는 게 상대적으로 그런 점에서 위너가 바뀌는 데서 오는 실수를 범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는데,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기업을 샀더라도 너무 비싸게 주고 사면 안 돼요.
네. 네. 아, 일부에서도 말씀하셨던 그래도 최대한 싸게 살려고 노력해라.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하는 기업은 저는 위대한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닷컴 버블 때도 나스닥의 시가총액 1위였어요. 근데 20년이 지나서 지금도 시가총액 1위 갔다가 애플 또 엔비디아와 1위 다툼을 해요. 그럼 이건 본질적으로 좋은 기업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기업이 돈을 버는 거는 현실에서 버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투자도 하고 유통시키고. 근데 그 기대를 주가에 투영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마우스 클릭으로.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본질적으로 위대한 기업이지만 닷컴 버블 때 그 기업에 대한 기대가 너무 과하게 투영이 되니까 닷컴 버블 붕괴됐을 때 주식이 한 63% 떨어졌어요. 근데 그럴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63% 밀린 이후에 10년 동안 주가가 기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기업이 나쁜 기업이 아니고요.
무려 10년 동안.
단지 10년 동안 벌 거에 대한 기대도 다 투영이 된 거예요.
10년 어치가 그 닷컴 버블 때 선반영됐던 거죠.
그럼요. 근데 그것이 얼마나 제대로 과소 반영됐는지 과대 반영됐는지 이런 걸 우리가 알 수는 없고 본질적으로 그것은 모르는 것인데, 사람들의 열광이 있고 쏠림이 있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후하게 사람들이 평가를 할 수가 있고, 비슷한 사례가 미국의 이제 60년대 후반과 70년대 초에 니프티 50라고 하는 아주 매력적인 50대 종목들이 투자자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네.
배당도 주고 끊없이 성장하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니까 그 기업은 굉장히 비싼 값에 거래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맥도널드도 장기간 들고 있으면 부자가 됐어요. 그렇지만 70년대 초의 고점을 86년에야 넘어섰어요. 그래서 비싸게 주고 사는 행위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안 좋다. 위험하다.
근데 이제 투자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런 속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초심자의 행운 이런 얘기 있거든요. 이제 주식을 처음 내가 주식 투자에 돈을 벌면서 한국의 많은 투자자들이 코로나 직후에 뭐 2020년 하반기쯤에는 아마 한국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을 샀건 한국 주식을 샀건 아, 나한테 이런 재능이 있었구나.
돈을 좀 벌었나요?
내가 워렌 버핏이었어.
알고 보니 나 주식 투자에 재능이 있었어.
맞아요. 뭐 그럴 때 우리가 뭐 전업 투자한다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그건 운이에요.
이러면서. 네네네. <laughs> 냉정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갈 땐 대부분 후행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국의 경우는 물론 정답은 없죠.
네.
또 특히나 이게 버블이라고 하더라도 버블이 얼마나 부풀어서 터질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투자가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미국의 그 빅테크 주상이 나쁘다가 아니고 이제 그것은 삐끗했을 때 굉장히 크게 데미지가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은 늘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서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위대한 투자자를 저와 비할 바는 아니지만
염두에 둬야 한다. 네.
워렌 버핏은 엔비디아 같은 걸 안 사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시장 과열에 대한 경고 신호, 그러니까 그런 멘트를 많이 했어요.
네. 그거는 워렌 버핏이 엔비디아가 잘못됐다가 아니에요. 그건 내가 모르는 거예요. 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임의 장이 있고 엔비디아 같은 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부풀어 오른 주식은 내가 언제 꺾일지 모를 따름이지 그것은 제 생각에는 그런 리스크들을 생각한다고 하거든요.
네.
그럼 이제 워렌 버핏처럼 엔비디아가 최근에 몇 배 올랐는데 그냥 뭐 그런 거 안 사는 게 답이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 선택하는 거고 다 자기마에 하는 건데 불패로 늘 가는 자산은 없다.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고, 네, 많이 오른 자산은 또 데미지는 크게 오고, 그리고 미국 주식 불패, 미국 주식이 결국 불패는 아니었단 말씀을 조금 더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10여 년 동안 코스피가 박스피죠.
불패는 없다. 그리고 꺾일 때 세게 깎을 수 있다.
근데 미국이 1938년부터 54년까지 한 16년 옆으로 기었고요. 68년부터 82년까지 그랬고요. 그래서 68년부터 82년까지 주식이 길 때는 옆으로 횡보할 때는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경제 잡지인 비즈니스 위크에서 Stock is dead 그랬어요. 주식의 시대는 죽었다.
죽었다. <gasps>
근데 한 3년, 그게 79년 말에 나오고 한 3년 동안 재미없이 움직이다가 그 다음에 15배 올라갔어요.
그 잡지 안 되겠네요.
<laughs> 근데 여지껏 장사는 잘하는 것 같고 또 가깝게는 2000년부터 2013년까지 한국이 4배 날 때 미국은 횡보했어요.
네.
다 돌고 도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고 돌긴 하는데 여전히 그런 불패 신화는 없다. 그리고 그런 걸 염두에 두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움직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미국 경제 지표가 우리 연초만 하더라도 지난해 연초만 하더라도 미국 경제가 소프트 랜딩이냐 하드 랜딩이냐 이런 고민을 막 했던 것 같거든요.
네.
쑥 들어갔어요.
작년, 재작년 랜딩을 안 했어요.
네, 아예 그냥 쭉 날고 있습니다.
네. 네.
연료가 떨어질 생각을 안 해요.
네.
그래서 미국 고용 지표도 좋고 그리고 물가도 심지어 더 오를 것 같고 네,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파산 직전에 미국 경제는 지금이랑 비슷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그 연료가 언젠가는 떨어질 거 아니냐 이런 뭔가 당연한 듯한.
네. 논란은 많았지만 랜딩이라고 본 거예요. 왜 랜딩이라고 생각했냐면 지금 이제 미국이 지금도 인플레이션으로 걱정하는데 작년도 상반기나 재작년에 진짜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랬죠. 네.
물가가 많이 오르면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립니다. 그걸 긴축이라 그러죠. 이 금리를 올리는 긴축은 경기 둔화를 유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경기가 좋아서 돈을 계속 쓰면 어떻게 물가가 잡히겠어요. 경기의 김을 빼서 경기의 그 적절한 둔화, 소프트 랜딩과 물가 안정을 맞바꾸는 게 긴축이니까 야, 연준이 거의 제로금리에서 기준금리를 5% 넘게까지 올렸으니 경기가 둔화될 거다라고 봤는데 둔화가 안 된 겁니다.
네.
그럼 그게 왜 그렇냐 생각해 보면 전 한 가지 이유밖에 없다고 봐요. 바이든 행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재작년과 작년에 미국의 GDP 대비 재정 적자가 7%대거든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감이 안 오시겠지만 지금 3년여째 이 우크라이나와 전쟁 벌이고 있는 러시아의 GDP 대비 재정 적자가 재작년에 4%였어요. 전쟁하는 나라보다 돈을 왕창 쓰니까 경기가 안 꺾이는 거예요.
정부 부채 수준으로 얘기하자면 진짜 얼마 전에 또 자료가 나왔더라고요.
네.
뭐 사상 최대를 경신했다 이런 얘기 계속 들리고 있고.
그거는 많은 뭐 자본주의 나라들이 계속 이제 빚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예. 네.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이제 트럼프는 또 "나도 돈 많이 쓸 거야."
네. 네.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있잖아요.
사실 트럼프는 감세를 해주겠다고 하는데 본질은 적자를 늘리는 것과는 차이가 없는데, 근데 트럼프가 경제적 보수주의자들에 맞게 행동을 하려면 지출을 줄이면서 작은 정부로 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트럼프뿐 아니라 모든 공화당 정부가 그랬다.
그럼요.
음.
80년도에 집권했던 레이건 대통령 아주 대폭적인 감세를 해줬어요.
음.
근데 레이건 일기 때 그 미국의 재정 지출이 직전 카터 정권 때보다 50%나 연평균 늘었어요.
오히려 늘었다.
두 번째 감세해줬던 게 아들 부시가 2001년에 소득세 깎아줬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지출을 늘어났어요. 클린턴 때보다. 일기 트럼프 감세해줬는데 오바마 때보다 늘어났어요.
음음.
그래서 저는 미국이 돈을 쓰면서 적자가 쌓이는 건 맞는데 트럼프나 공화당은 일단 쓰면서 감세까지 해주게 되면, 그래서 저는 실은
네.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바이든 때보다?
그래서 저는 달러가 약해질 거라고 봅니다.
되게 중요한 거네요.
달러가 약해질 거라고 봐요.
음.
지금 돈을 쓰면서도 재정 적자가 늘어나면서 달러는 강했죠.
음.
근데 여기는 감세가 더 들어오고, 그래서 저는 트럼프 내각에 여러 가지 문제적 인물들이 많이 들어가지만 가장 관심 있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입니다.
네.
그 사람이 정부효율성위원회라 그래서 이 사람이 트럼프가 대선 캠페인에서 이기자마자는 미국 연방정부 부처가 400개인데 아니 내가 보면 100개면 돼 그런 주장했는데요.
그렇죠.
지난주에는 인터뷰에서 야 이게 쉽지 않네. 내가 한 2조 달러쯤 줄일 줄 알았더니 지출을 1조밖에 못 줄이겠어 해서 저는 역사적으로 보면 달러 가치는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가 늘어나는 국면에서 달러 가치가 약해졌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올해는 달러가 많이 약해질 수도 있고 그 트리거는 돈은 돈대로 쓰면서 감세를 해주는 게 달러 약세의 방아쇠가 저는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gasps> 거기다가 이제 관세 정책을 밀어붙여가지고 수입 물가 비싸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 뭐 미국의 이 로버트 라이트하이저를 비롯한 소위 통상정책의 책사나 트럼프 같은 사람은 일단 인플레는 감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제조업이라든가 제조업이 주는 미국 경제에 주는 파급 효과나 또 제조업 중심으로 살아가는 어떤 일종의 모럴 이런 게 필요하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제조업을 다시 살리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인플레는 좀 감수를 할 것 같다.
네, 감내를 할 것 같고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은 그 대가는 금리가 잘 안 떨어지겠죠. 작년 9월부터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세 번에 걸쳐서 1%포인트 낮췄습니다.
네. 네.
근데 기준금리가 그렇게 낮아지는 동안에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 10년짜리 금리가 3.6에서 4.6까지 올라갔어요.
치솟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고금리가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러면 이게 이제 뭔가 좀 불안을 가져올 수도 있고 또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먼 미래에 돈 벌 거에 대한 기대치를 지금 당겨와서 주가가 형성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건 조금 뭐 복잡한 말일 수도 있는데 먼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을 지금까지 당겨오는 거를 할인이라고 하는데 할인은 이자율 금리가 들어가요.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장주들의 성장주들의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저는 미국은 굉장히 괜찮게 왔는데 뭔가 재정 적자라고 하는 게 뭔가 미국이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잘 굴러왔던 것에 뭔가 좀 파열음을 낼 수도 있는 그런 변수라고 봅니다.
브레이크를 걸 수 있다.
금리가 미국의 뭐 그냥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미국 정부에 돈 빌려줄 때 그냥 받을 수 있는 이자율이 뭐 4.5%가 넘어가는데 예, 지금 미국의 S&P 500의 그 이익과 주가를 비교한 뭐 주가 수익 비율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내가 왜 굳이 주식을?
이게 지금 한 25배 정도 되는데 거기 내재가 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4%예요. 그렇게 보면은 금리가 너무 높죠. 네.
알겠습니다. 그 재정 적자가 악화될 가능성이 좀 염두에 두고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공무원을 다 잘라내고 아까 2조에서 1조밖에 못 줄일 것 같다. 뭐 이런 재정지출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거 근데 트럼프가 거기서 모자라는 돈은 우리가 관세로 <laughs> 충당하여 재정에 들어가는 뭐 돈들, 재정 정책을 펼 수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사실 지금 얘기를 쭉 이어온 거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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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에 그러면 이걸로 상쇄가 안 될까요?
그거는 해봐야지 알겠죠.
아, 해봐야지 아는 이슈.
근데 이제
실제로 그 어떤 정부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카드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 그 공화당 트럼프를 비롯한 이런 사람들의 이론적 논거가 지난 일기 때보다 훨씬 더 정교해진 것 같아요.
미국이니까. 네.
그래서 미국은 19세기 후반이 가장 좋았다. 그때는 소득세, 법인세 없을 때거든요. 굉장히 높은 수준의 관세를 물려가지고 미국이 자국 산업도 보호도 하고 재정적으로도 좋았고, 그때 이제 암살당한 맥킨리 대통령 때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 번역도 됐어요. 로버트 라이트하이저가 뭐 자유무역에 대한 비판하는 꽤 두꺼운 책을 냈는데 그걸 보면 뭐
그게 트럼프의 어떤 경전 같은 거겠다. 지금 자유무역 좀 싫어하잖아요.
그럼요. 그거 뭐 본질적으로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뭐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나름 역사적인 논거 뭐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어 있어서 그냥 막 휘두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것이 뭐 그 정책을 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범죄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편하게 말씀드리면 확신보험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규제 완화 같은 것도 지금 굉장히 트럼프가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미국 재정 적자에 따른 어떤 미국 경제의 어떤 하방 위험성을 좀 상쇄해 줄 가능성은요?
근데 저는 규제 완화, 미국이 상당히 규제가 완화된 나라 아닌가요?
네. 이미?
그럼 뭐 어떻게 더 규제를 더 완화할까요? 뭐 규제 완화라고 하는 거는 뭐 그 의료보험 같은 것들, 그 경제적 보수주의자 입장에서 보면 오바마 케어 같은 것도 너무 싫죠. 왜 의료보험을 내가 필요한 의료보험은 내가 민간보험회사랑 하면 되는데 왜 정부가 해줘? 혹은 에너지 뭐 이런 정도 제외하면은 뭐 어떻게 뭐 규제를 미국이 뭐 더 뭐 완화할 게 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럼 정말 정부 부채 수준과 재정 정책의 양상 같은 걸 보면서 우리가 시장을 같이 봐야겠군요.
네, 특히나 이제 그 미국의 국채금리라고 하는 거는 미국 정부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미국 정부에 요구하는 요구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좀 이제 자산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좀 월급이 적거나 이런 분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못 받고 제2금융감 이자율을 높게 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국채 수익률 같은 것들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높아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높아지거나 쉬 안 떨어지거나, 미국 정부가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빚이 많은데 세금까지 내가 정부 입장에서는 소득까지 줄이겠다고 하는 거니까 더 높은 이자율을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정도 해줄 테니까 좀 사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군요. 이자 많이 쳐줄 테니까. 쉬운 말로 하자면.
그럼요. 그렇게 해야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낙관론과 비관론이 혼재돼 있는데 여하튼 중요한 키는 정부 부채 재정 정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올해 유망한 자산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비트코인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시대이기 때문인데 혹시 비트코인은 주식이랑 어떻게 보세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경합관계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요.
예. 그 비트코인은 뭐 조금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에 따라서 많이 휘둘리고 또 금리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금고하는지. 알겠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말고 지금 쭉 얘기를 했던 것 중에 채권.
네.
채권 어때요? 채권이 더
그건 사람마다 좀 다르죠. 근데 이제 뭐 미국이 뭐 4.5% 정도, 저는 자산을 많이 다변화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이제 미국의 금리 수준으로 보면 상당히 높고, 근데 이자율이 뭐 이제 그 달러 가치가 약해진다 보면 채권에 손해를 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채권도 금리를 떨어질 때 내가 채권을 돈 벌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채권은 fixed income이라고 하잖아요. 내 돈을 그냥 확정된 이자를 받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제 생각에는 10년짜리 미국 국채가 4.5 이상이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달러가 원화 대비 한 10% 정도 약해지더라도 한 2년 정도 지나면 커버가 되는 거예요.
네. 까여도. 음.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금리 보상품도 좋아 보이고요.
음.
나머지는 저는 뭐 한국의 주식에서 뭐 올해는 좀 상대적으로 미국 주식보다 좀 더 낫지 않을까? 이게 뭐 시장의 컨센서스는 아니지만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오. 네. 그렇군요. 일단 자산의 다변화가 중요하다는 대전제는 있고.
다변화도 중요하지만 내가 잘 아는 걸 해야 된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 사실 "미국 주식 대신 그럼 채권 할까요?" 라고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군요.
아, 그럼요.
어.
예, 또 주식은 또 뭐 적립식으로 주가 지수에 투자하는 거는 언제 해도 저는 뭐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어.
예.
어.
개별 주식을 사고 파는 건 훨씬 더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25년 올해 우리 한국 경제는 사실 크게 도약할 가능성이 안 좋아 별로 없어 보이고 심지어 하방 가능성까지 좀 강하게 얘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조금 그래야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네. 미국 경제는 그러면 그 GDP 그 성장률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우리보다는 확실히 뛸 거잖아요.
지금의 기대치로 보면 금융시장 기대치는 한국의 GDP 성장률은 1.8%, 미국은 2.1.
1.8? 아니 그렇게 큰 나라가 2.1%.
이게 3년째예요. 사상 처음으로 한국이 미국 대비 GDP 성장률이 올해 기대대로 되면 3년 연속 미국보다 낮은 성장률인데, 저는 미국 경제가 오히려 올해 랜딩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렇게 과열을 된 다음에 랜딩은 소프트 랜딩이 되기가 일반적으로 어렵죠. 예.
하드 랜딩일 수 있다.
예.
그리고 일종의 아까 표현하신 거에 따르면 이제 확신범 수준의 어떤 경제관을 갖고 있는 어떤 지도부가 들어서면 경제 정책을 조금 더 관철시키려는 게 좀 거칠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게 또 일종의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뭐 그거는 좋다 나쁘다라는 의미라기보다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영역이 이제 또 생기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수가 많은 시대일수록 이렇게 다양하게 무조건 미장이다 이것도 안 되고 그렇다고 나는 편하니까 한국장이 좋아 이것도 안 되고 난 무조건 주식이야 이것도 안 되고 난 무조건 채권이야 이것도 안 되고 우리 센터장님의 얘기를 쫙 들어보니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느 부분에 신경 쓰면서 투자를 하면 될지가 정리가 되는데 마지막으로 키워드를 하나 딱 꼽아주세요.
네. 네. 네.
여기에 집중해라.
아, 여기에 집중해라.
키워드로.
저는 뭐 그래도 가장 좀 탄성이 있는 거는 지배구조, 한국 기업의 지배구조, 주주들 신경 쓰고 뭐 이런 기업들 주가가 좀 전 좋을 거라고 봅니다.
아하. 네. 지배 구조에 신경 쓰는 주주 친화적인 기업에 집중을 하시는 것을 마지막 팁으로.
<laughs> 네.
네. 그거 뭐 손해본 일도 아닌데요. 주목을 하라는 건데.
네.
그리고 투자 클릭은 내가 한다. 항상 기억하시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센터장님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